토토힐 제공 NBA 덴버대미네소타 11월 16일 전력 분석. 덴버는 9승 2패로 서부 컨퍼런스 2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LA 클리퍼스와의 경기에서 130대 116으로 승리했습니다. 덴버는 리그 최상위권의 세트 오펜스 완성도를 보이고 있으며 외곽과 인사이드의 밸런스가 완벽하고 클러치에 강한 팀입니다. 또한 원정 경기에서도 기복이 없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미네소타는 7승 4패로 서부 컨퍼런스 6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새크라멘토와의 경기에서 124대 110으로 승리했습니다. 미네소타는 강한 인사이드 파워에 비해 외곽 성공률이 다소 기복이 있고 준수한 로테이션에 비해 트랜지션 대응이 느린 팀입니다. 또한 홈에서 좋은 초반 템포에 비해 후반 집중력이 저하되는 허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덴버는 하프코트 세트 오펜스를 중심으로 운영하면서 외곽과 중거리, 인사이드를 이용한 전방위 득점 루트를 활용하고 강한 리바운드 참여로 템포를 장악할 것으로 보이는 반면 미네소타는 인사이드 중심의 공격 운영 후 킥 아웃 외곽을 시도하고 리바운드에 집중하여 속공을 전개하면서 로테이션 중심의 수비 안정화를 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외곽 성공률이 불안하고 전환 수비가 느린 미네소타를 상대로 리바운드 장악력과 외곽 효율에서 우위에 있는 덴버가 우세한 경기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스포츠의 모든 것. 이상 먹튀검증 토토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토토힐.com 승부예측 이벤트. 승부예측 적중하고 5000포인트 받으세요. 자세한 사항은 totohill.com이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